왜 펠릭스가 얀으로 바뀌어있지?
음, 나이스.
펠릭스 하러 왔는데?
예? 음, 펠릭스가 흑인, 펠릭스가 흑인이 됐다고요?
펠릭스가 얀으로 바뀌었어요. <laughs> 여기 있네 이 새끼. 나랑 놀까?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
아 진짜. 이발
야, 복수를!
나이스 나이스.
복수 성공. 악마노, 악마노.
수밖에 없는디.
일로 올 텐데 무조건. 오기만 해봐. 아,
이거거든.
존나 불쌍해.
<laughs> 꼼짝 못하죠? 알론소한테 박히면 꼼짝 못하죠?
어 정말 좋아 정말 좋아.
어, 에이는 뭐야?
오 모사 모사 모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캐세요, 캐세요.
모사 갈려볼게나?
하는 중 깨는 중. 저희도 바로 뭐 사러 가버리죠.
오케이. 아니, 여기까지 먹으면 개맛있겠는데.
너무 달아 너무 달았디. 아 너무 달았디.
이빨, 이빨 썩는다. 그러네. 위에 템, 템 뽑았네?
아, 그래도
어? <laughs>
셀린 존나 센 거 봐.
흑인 화들짝. 아니 진짜
처맞던 흑인이 나한테 죽은 흑인이잖아.
<laughs> 흑인, 아니 흑인 계속,
어, 동당 따라가 버려.
<laughs>
흑인 계속 한 대, 두 대씩 쳐맞고 <laughs> 도망 다니는데. 아니.
안돼 근데 곧 흑인의 시간 야버린다.
근데 안 보이는데 좀 있으면?
<laughs> 슛?
오 씨.
<laughs> 아이! 아! 죽였다, 죽였다, 죽였다!
어 밀어버렸다 그냥. 돈 쓰고 있고 위에 숲에 두 팀.
미쳤는데?
어, 이거는
아니 우리 핑을 찍힌 걸 보고서 돈을 써? 감히?
참을, 참을 수가 없다.
감히 내 왕국에 발을 들여? 어 씨발 맞을 뻔했다 아까 했어.
알론소 든직하잖아!
음. 음. 아니 일레븐이 한 발을 먹었어 엉덩이로.
어.
야, 야 씨발 뭐야 이거 얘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일단 카티아, 카티아!
야, 내 앞에 태워도 나 내 쪽에 태워도로 따라오고 있구나.
가는 중! 가는 중, 가는 중. 오케이, 나이스.
일로 와.
음, 태양색 팩으로 밀어냈어요.
네.
어.
맞아 이거?
오.
야. 와 씨발 너무 아파.
아 죽었다 이건.
이거 애들 안 죽는데?
어머나?
엥?
엥? 쟤 누구야?
어, 어 깜짝이야 씨.
<laughs>
나한테 궁 썼어 미친놈.
알론소 화면 보였는데 갑자기 바닥에 에이든 공 떨어지네.
아니 저거 에이든 하늘에서 떨어뜨리는 건데 날고 있던 알론소 격추시켜야 되는 거 아니?
어? 뭐?
아하하.
격추시킨, 격추시킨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. 어, 잠시만 일단 가봐. 어, 살린다!
버렸다.
살린다!
아 넘어갔네 이미.
아닌가?
그, 그게 아니잖아.
사, 어?
팔 초만 기다리면 그의 시간이 끝나.
명 보였고 아직까지 뭐 뚱땅거리고 있다.
얘네 족밥이긴 한데 우리가 좀 세서.
세명 뭐, 세 명.
세 명이네.
손 쓰지 마라. 손 쓰지 마라. 나이스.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쟤네 잡아먹는 게 맛있, 맛있겠는데?
온다.
얘네 계속 쫓죠? 얘네 쫓아야 돼 지금.
네. 얘네 저희의 점수가 되어야 됩니다, 저거.
족밥인 팀 그냥 씨발 계속 갉아먹어야 돼. 알론소 벗겨져 버렸어 레오스한테.
<laughs>
어? 레녹스 반대로 간?
레오스 갈렸다 이거.
어, 이거 저거, 저, 저거 타겠다, 저거. 브이엘에스. 브이엘에스 못하게.
그래서 못할 듯? 시간상. 셀링이 무조건 막아서.
온다, 온다, 밑에 온다.
날 불쌍해라.
각 보고 뒤를 다시 치던가 해야 됨.
안에 있어.
레오스 밀어내기. 약간 막아놓고 일단. 버려 버려.
와, 딜 뭐야?
키야!
그래서
나이스.
와, 알론소 맛있네.
어, 뭐야? 에? 사출이야? 레, 레,
여기서 터졌네?
네, 터졌어요.
아, 금구가 없나 보네, 레녹스.
도페나토를 터져버렸다. 아, 알아서 애들이 좀 쪼여줬어야 되는데 얘네 이런 거 안 돼가지고.
그러네.
이십 원. 알론소 템 뭐 남았어요?
아, 근데 앞에 왔다.
왔다.
아, 잠시만. 애들 어하트만 템, 템이 좀.
좀 센데?
루크가 응징. 방가는 아닌 듯?
어, 망커스네?
요즘 망갈로크 잘 안함?
피하고. 야, 씨발, 잠깐 뭔 딜이냐? 와, 다행이다.
때부터 할게.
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게 이가
아이고.
와, 씨발!
아,
와, 저게
안 돼, 아, 아.
마무리네.
죽냐? 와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요.
막
되나, 이거?
아! 아! 카이! 아니, 씨발!
와, 씨, 뭐해 죽은 거야, 이거 미크레 죽었다.
까비.
아, 아깝다.
가만히 있어봐요, 가만히 있어봐요. 또 살려볼게요.
와, 루크 미친 거 아니야? 근데 이 셀란가?
루크도 미친 것 같은데 저기 알론소도 미친 것 같아.
또 살려, 또 살려, 또 살려. 또 살려, 또 살려. 그냥 살리자마자 간결 써버려. 간결 써. 에이, 아이, 따!
와, 나이스.
나이스!
와, 판단 미쳤다.
나이스,
아니
<laughs>
나이스.
내가 볼 때 저 알론소도 미친 거야.
야, 이게 내- 내가 내가 캐냈다 이거는 씨.
야, 나이스. 루크, 나이스 캐리 인정, 인정,
루크
나이스.
나이스.
아니 루크보다 더 미친 새끼가 있어 여기.
아, 이거 루크는 이거 루크 씨씨기 없는 거 안, 안 와가지고
아니, 근데 야, 도라인가?
루크 방 박모스 아니면 없으니까.
이거 루크 씨씨기 없는 거 아닐까?
그냥 같이.